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어, 나누려고 합니다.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서 팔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나누어서 교독하겠습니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베냐민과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칠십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식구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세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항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하여 우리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의 베기와 베풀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신인이 모두 엄하였더라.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인을 위하여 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의 여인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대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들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새벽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오늘부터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출애굽기는 하나님이 이 이집트 땅에서 애굽에서 자기 백성을 해방하는 어, 이야기입니다. 어, 역사 이야기지만 사실 뭐 성경이 다 그렇듯이 어떤 객관적인 역사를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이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여 내셨는지, 그리고 어, 이 백성들이 자신들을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어, 그러한 어, 글이 바로 출애굽기입니다. 어, 출애굽기 시작을 이렇게 하고 있죠. 일 절을 보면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하면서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어요. 그런데 히브리, 히브리 성서를 보면 유대인들이 가진 성서에서 이 출애굽기의 시작은 어, 우리말에는 잘 드러나지 않는 한 단어로 시작해요. 어, 그리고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어, 창세기에 이어서 이 모세오경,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이르는 이 다섯 가지 책을 어, 모세오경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토라라고 불리는, 토라라고 하는 이 모세오경은 어, 유대인들이, 히브리 사람들이 늘 가슴 가운데 항상 어, 듣고 외우고 말하고 하면서 그렇게 자라왔던 책이에요. 어, 창세기가 족장사까지 해서 어떤 개인적인 신앙, 하나님 창조하신 것에 대해서 개인적인 사람 사람들의 신앙에 대해서 논하고 있다면, 출애굽기는 어, 어떤 어, 민족의 공동체의 운명, 그리고 공동체가 하나님의 구원을 어떻게 이루어 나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창세기에 이어지는 책이다라는 의미에서 그리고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어, 그래서 일 절을 다시 보자면 그리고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라는 말로 시작해요. 어, 요셉이 죽는 것에서 더 어, 끝났고 창세기가 그리고 그리고라는 말로 시작하며 요셉의 열두 형제들의 열두 형제들의 이야기가 어, 있습니다. 이름을 다 언급한 후에 이런 말을 하죠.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칠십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칠십 명이 어, 이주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시작했는데 이 칠십 명이 곧 불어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육 절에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어, 거기에 이어서 이스라엘 자손은 여기에도 그러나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다 죽었고 다 죽었으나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이스라엘 자손이 생육하고 불어나서 또 번성하여서 매우 강하여져서 온 땅에 충만하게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 많이 들어본 말이죠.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이 어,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어, 사람에게 하셨던 약속이에요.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자손을 통해서 어, 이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데 창세기 십칠 장 육 절에서 아브라함에게 그런 약속을 하셨는데요. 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어가는 그 과정 가운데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실 때 가나안 땅에 내가 너에게 주는 땅에 라는 말이 있었는데 어, 지금 이 생육하고 번성하여졌지만 어, 이 가나안 땅에서의 하나님 약속하신 땅에서의 그런 번성은 아닌 것으로 보아서 이것 또한 아, 지금도 하나님은 어, 이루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하나님이 이 이집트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번성하게 하셨는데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애굽을 다스리게 됩니다. 이집트를 다스리게 되는데 뭐 왕이 바뀌었다는 이야기라기보다는 어, 왕조들이 있죠. 어떤 어떤 왕조들이 있는데 그 왕조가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조가 새로 일어나게 되자 이전까지 그 이집트에서 어, 써왔던 정책을 변화시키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다라는 말을 하면서 이집트 애굽, 애굽 사람들의 애굽 왕이 어, 히브리 사람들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새로운 요셉을 모르는 새로운 왕이 들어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적대적으로 어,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거의 오백 년 가까이 지난 이야기인데요. 요셉 이후로 이 왕의 정권이 이제 애굽 중심의 정책을 펼치게 되는데요. 어, 십 절 말씀을 보면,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아멘. 아, 지혜를 가져야 된다. 두려워, 두렵건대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 우리 대적과 합해서, 우리의 대적과 연합해서 우리와 싸우는 백성이 될지 모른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처럼 부리고 강제 노역을 시켰으니까 이대로 두었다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우리와 반대하는 세력에게 붙을지도 모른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어, 전쟁이 일어나면 적국에서 가장, 적국에 들어가서 가장 먼저 하는 일 중에 하나는 어, 교도소를, 감옥을 어, 뭐 하는 거죠? 감옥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범죄자들이 어, 바깥으로 나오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야 사회가, 어, 적국의 사회가 혼란스럽게 되기 때문에 어, 그런 정책을 현, 현대에도 펴는데요. 이 어, 애굽에서도 그런 개념이죠. 강제 노역을 시키고 노예로 부리는 이 히브리 백성들이 어, 전쟁이 나게 되면 우리와 반대편에 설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감독하고 더욱더 괴롭게 합니다. 그런데 십이 절에 보니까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 이스라엘 백성으로 인해서 이집트 사람들의 근심이 커져갑니다. 점점 그 세력이 커져가고 어, 자신들의 삶을, 이집트인의 삶을 위협하는 그러한 세력으로 커져나가는 것을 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일을 시키고 더 어려운 일들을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키게 됩니다. 어, 그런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줄어들지 않게 되죠. 어, 하나님의 은혜인데요. 어, 특별히 두 사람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산할 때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아들을 낳으면 그를 죽이고 딸을 낳으면 살려두라라고 말합니다. 왜 아들은 죽이고 딸은 살려야 될까요? 다 아시겠지만 어, 아들이 결혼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되겠죠. 근데 딸이, 딸은요. 딸은 어, 이집트 사람들과 결혼하면 이집트 백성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아들은 죽이고 딸은 살려두게 됩니다. 그런데 산파들이 어, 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하나님을 두려워하여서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아멘. 어, 남자아이를 죽이라는 왕의 명령, 이집트 파라오의 명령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그 두려움 가운데서 용기를 내어서 이 산파 두 명이 어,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립니다. 십팔 절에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말합니다. 왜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려두었냐라고 따집니다. 그랬더니 산파가 이런 대답을 하죠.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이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아멘. 아, 산파가 이집트 여인과 달리 이 히브리 여인에게 이르기 전에 먼저 해산해서 아들을 죽일 수 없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명령이 참 우스꽝스럽죠. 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만 담대하게 이 두 명의 산파가 어, 애굽 왕 앞에서 이러한 말을 합니다. 훗날 유대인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이 산파의 대답, 지금 말했던 이 장 십구, 일 장 십구 절 말씀을 되뇌었어요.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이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아멘. 유대인들이 어려움들을 많이 겪으면서 살아갔죠. 민족이 말살될 만한 위험들, 위협들을 많이 겪으면서 지나왔는데 그 어려움에 지났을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세오경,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신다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계속 되뇌이면서 그 어려움들을 어, 이겨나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두 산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산파들이 바로 앞에서도 맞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백성이 어, 그래서 하나님의 두 산파들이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어, 바로는 이제 모든 백성에게 강제적으로 명령해서 아들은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면 살려두어라 라고 어, 말하게 명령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두 산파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주셨던 건 먼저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것이고, 또 바로 앞에 섰을 때 이 산파들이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이 산파들을 보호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십칠 절 말씀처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라는 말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또 주신 은혜로, 어, 주신 은혜를 말미암아서 이 어려움을 견뎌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앞으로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하는 이 거룩한 공동체로서 어떻게 구원의 정도를 향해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곳으로 나아가는지 살펴보게 될 텐데요. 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나에게 아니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고 어, 그 은혜 가운데서 정말 믿음으로 오늘 두 산파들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감으로써 흥왕하게 하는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두려워하고 주님이 살아계심을 알아서 주님을 믿고 확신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견딜 수 없는 어려움 속에서도 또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어, 그런 문제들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주님의 손을 굳게 붙들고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구원의 정도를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